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도 귀한 하루를 열어주시고 이 시간 주의 말씀 앞에 <clears throat> 나와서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크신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시고 주의 힘으로, 주의 능력으로, 주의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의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붙드시고 주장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크신 사랑과 은혜를 기대하고 소망하올 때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로마서 일 장 사 절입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음, 지금 바울이 십자가와 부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삼 절까지 봤는데요. 이제 사 절입니다. 그 시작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와 부활의 시작. 그것은 성육신입니다. 인카네이션, 나심이죠. 그리고 사심, 그리고 죽으심, 그리고 부활까지 이 전과정이 복음입니다. 복음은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가 주께서 오시기 전에 하나님의 사랑을 밝히 볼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 우주의 질서, 이 지어진 세계를 볼 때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우주를 지으신 디자이너가 있다는 것을 누가 가르쳐 줍니까? 이성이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내 영혼의 목소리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어떤 분인지는 모르겠는 것입니다. 그분이 어떤 분인가? 그게 이성의 답답함입니다.
이성의 한계, 고민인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성의 고통입니다. 이성으로 말미암은 고통이 있다는 것이죠. 아예 모르는 것보다 더 큰 답답함과 고통이 있는 것입니다. 반소경이 나오, 나옵니다. 복음서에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안수를 하셨는데 그 안수를 받은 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무 같은 것이 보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답답합니까? 보일 듯 말 듯 하면서 안 보이는 겁니다. 어, 이게 깜깜한 것보다 훨씬 더 힘든 것입니다. 희망 고문이라는 게 있죠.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이는 그런 것이죠. 여러분 안에는 이런 고민이 없습니까? 여러분 안에, 심령 안에 밝혀지지 않을 때 여러분 안에 얼마나 답답함이 있었습니까? 지금 하나님이 계신 것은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누구인지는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자기를 열어 어, 보여주셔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계시하다라는 용어의 reveal은, 이 말은 커튼을 걷어낸다는 뜻, 뜻입니다. 열어서 보여준다는 것이죠. 내 이성의 능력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그 무한자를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그분이 우리에게 스스로 찾아오실 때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계시입니다. 그분이 스스로를 열고 우리 가운데 오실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카이로스, 그리스도의 오심이죠. 우리가 수련회도 했는데요. 이 특별한 기간에 예수께서 오셔서 이 어두운 세상을 확 밝혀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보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답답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온전히 알게 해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제일 힘든 게 뭡니까? 알고 보면 알지 못해서 힘듭니다. 모르니까 부딪히는 것입니다. 알지 못해서 싸우는 것입니다. 이해하지 못하고 자꾸만 서로를 찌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잘 알면 그러지 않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전체적인 무질서, 카오스 가운데 이 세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어둠과 무질서 가운데 큰 빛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어떤 분인지 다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사랑인가. 그리고 이 아들의 오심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 아들의 오심은 약속을 따라 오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one of many, 수많은 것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는 겁니다. 많은 사건들이 있습니다. 신에 대해서 말하는 여러 가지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 것이죠. 근데 많은 것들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드디어 그 약속의 성취로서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되 아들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마지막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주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먼저는 어떤 삶을 사셨습니까? 주께서 받으신 유일한 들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비참한 고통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죠. 내가 들려야 한다고. 이게 참 역설적인 말이고 눈물의 이야기입니다. 들림이 있는 것이죠. 근데 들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높임도 있습니다. 자, 들림을 통한 높임이 있는 것이죠. 자, 우리가 그 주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보면 극악무도한 죄목으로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이죠. 그 극악한 고통의 세계까지 우리를 위해 대속, 대속의 길을 가셨던 그런 고통의 극치의 삶을 주께서 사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자기를 낮추셨던 아들의 자기 비하, 이것이 케노시스입니다.
자, 그런데 사 절 읽겠습니다. 앞부분인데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자, 지금 그렇게 죽으시고 그렇게 사라지신 게 아닙니다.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영으로 말하면 이 아름다운 성결의 영, 그리스도 영은 성결의 영입니다. 거룩하고 깨끗한 영혼. 그렇게 우리를 거룩하고 깨끗게 하시는 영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사셨다가 죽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닌 것이죠. 복음의 세계의 가장 핵심 키워드는 부활입니다. 사망의 권세가 영원한 생명을 가두지 못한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이는 권세자나 부자나 현자나 어떤 사람도 그들의 종국은 무덤인 것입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갇히지 아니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신 것입니다. 자, 이 복음이 우리 가운데 늘 깊은 깨달음과 늘 도전을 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보면 모든 삶이 겸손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야 합니까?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늘 도전을 주는 그런 것이 되어야 합니다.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다라는 겁니다. 개역개정을 보면 선포되셨다라고 했습니다. 주께서 우리와 같이 되셔서 우리와 같이 사셨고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죽음으로부터 부활하셔서 가장 뛰어난 이름이 되셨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베대의 두 아들이 높아지려고 했을 때 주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가 쓴 잔을 마실 수 있는가? 진정으로 낮아지는 자가 높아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의 승리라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진정으로 낮아질 때 높아지는 세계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을 보면 우리를 위해 자기를 비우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낮아지심으로 높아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했습니다. 바울이 말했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선포되셨으니 곧 그분은 누구입니까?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간결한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다. 사도가 이렇게 증거한 것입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가장 완벽한 이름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이 복음으로 사랑이 뭔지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몰랐는데 이것을 통해 밝히 보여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이 요한일서의 시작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본 바요, 들은 바요, 손으로 이제 만지게 되었다. 감격에 찬 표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 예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누구로 말미암아 내가 나 되었습니까? 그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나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말미암아 내가 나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로 말미암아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 말할 수 없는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은혜인 것이죠. 이 뜻밖의 소식, 이 뜻밖의 선물을 은혜라고 우리가 한다는 것입니다. 부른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사도라는 높은 이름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지금 바울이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말했습니다. 주의 피값으로 얻어진 교회, 주의 사랑의 승리로 얻어진 그 이름, 그 이름을 따라 내가 사도의 이름을 받아 사도의 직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뒷부분에 보면 오 절 뒷부분에 그 이름을 위하여 이렇게 돼 있습니다.
In His name입니다. 그 이름으로 인하여라는 것입니다. 어떤 이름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가 사는 삶이다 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을 보면 그 이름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라고 했습니다. Above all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 그 뛰어난 이름, 빛나는 능력의 이름, 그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서 사는 것이 선교입니다. 그 이름을 부르는 것이 선교입니다. 왜냐하면 이 이름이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름이 선포되는 곳에 마귀는 다 떠나갑니다. 흑암이 다 사라집니다. 절망이 사라지고 죽음의 사슬, 사슬이 끊어지고 생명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케 하나니 내가 그 은혜의 말씀 앞에 순종한 것처럼 많은 사람들을 순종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그 이름 아래 다 복종하게 하기 위해서 나를 찾으신 것이죠. 여러분이 이방인이었습니까? 자격 없는 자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여러분을 부르신 것이죠. 그의 이름을 위하여 많은 이방의 사람들을 복종케 하기 위하여 여러분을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칠 절입니다. 로마에 있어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에게. 네, 여기까지. 거룩한 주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은 자들에게 지금 인사하는 것입니다. 뭐라고 인사합니까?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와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 모든 복이 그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모든 복이 그분으로부터 우리 가운데 왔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기 유명한 말이 나옵니다. 바울의, 바울은 항상 이렇게 구별해서 말하죠. 구분해서 말하죠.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조차, 뒷부분 읽겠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인사의 마지막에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자, 인사의 마지막입니다. 이것이. 로마에는 어, 수많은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인사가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와 비슷합니다. 샬롬입니다. 평안, 평안하느냐? 평안하니? 너희 가운데 평화가 있을 것이다. 샬롬이라는 것이죠. 이걸 어떻게 얼마나 소망할 수 있습니까? 소망하는지 알 수 있습니까? 당시 그 역사를 보면 수많은 전쟁과 수많은 그런 다사다난했던 이스라엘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평화는 어디로부터 옵니까? 이것은 grace and peace인 것이죠. 여러분 삶의 진정한 평화는 어디서부터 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즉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평안, 평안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그 은혜는 누구로부터 옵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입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평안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바울의 인사입니다. 매우 깊은 인사에 대해서 우리가 받고 이제 내일부터 팔 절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에게 귀한 이, 어, 이 인사의 말씀을 통해서 음, 바울의 어, 귀한 복음에 대한 어, 해석을 어, 이 짧은 인사 안에 이렇게 깊이 담아놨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지 우리가 보고 이것을 묵상하며 하루를 살 수 있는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어, 정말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이 완벽한 사랑의 이야기, 이 복음의 세계를 우리가 붙들고 어, 정말 하루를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깊은 묵상이 있게 하시고 복음에 대한 깨달음이 와서 어, 정말 우리가 음, 반송형과 같은 답답함을 가진 신앙이 아니라 밝히 보고 밝히 만지고 어, 우리가 정말 기쁨으로 감격에 차서 전할 수 있는 이 시대의 귀한 어, 주님의 복음의 어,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